안녕하세요, 나허밋입니다. 오늘은 금비와 고드름을 파밍할 겁니다. 그 전에 크림슨 발록 한 마리 잡고 갈게요. 뒤쪽에서 습격하나? 덤벼라 덤벼라 자식들이 말이야. 버프 두르고 덤벼라. 아이고 죄송합니다. 어, 저분 오해하신 것 같은데. 어, 어, 뭐지? 아니 왜 버프를. 아, 그럼 저도. 아니 선빵을 아직 버프도 안 썼는데. 나사 나사. 오, 잠시 저 펫 좀. <laughs> 그렇게 궁수와 도적 서로의 자존심을 건 대위의 결투가 시작됐습니다. 각자의 강점을 살린 백병전을 펼치며 마치 로저와 흰수염처럼 싸울 땐 싸우고 쉬는 타이밍엔 담소도 나누며 엘리니아로 향하는 향해를 함께했습니다. 우리는 서로의 행복을 빌어주고 각자의 길로 떠났습니다. 어, 금비 파밍하러 이제 이동해볼게요. 일단 광장에 도착했고, 금비를 드랍하는 몬스터는 여러 종류가 있지만 그중 압도적인 확률인 영 점 영육 퍼센트를 가진 드레이크를 선택했습니다. 드레이크 사냥터에 도착했습니다. 드레이크가 드랍하는 템은 고가의 장비템은 없지만 그래도 elixir랑 드레이크 피를 드랍하기 때문에 꽤 괜찮고요. 예전에 본대륙 여기 빅토리아만 있던 시절에는 나름 위험이 있는 그런 몬스터로 기억하고 있거든요. 아 근데 제가 사실 이 메이플랜드에서 가장 꺼려하는 장소가 바로 이 개미굴 배경이거든요. 드레이크라는 몬스터는 좋아하지만 이 맵에서는 오래 있고 싶지 않으니까 빠르게 파밍 진행해 볼게요. 아, 드레이크 타격감 진짜 좋다. 뭐지? 이거 왜 재밌지? 아, 이 물약 진짜 오랜만이다. 뭐였더라? 아, 속도 향상의 물약. 아, 진짜 오랜만이네. 드레이크의 피. 드레이크 피는 진짜 좀 근본 있는 아이템이죠. 과거에는 이제 부자들만 사용하는 도핑 물약이었거든요. 드레이크의 고기, 방어력 십 증가. 확실히 옛날 아이템이 멋이 있는 것 같아요. 이 몬스터의 직접적인 신체 부위를 아이템으로 이렇게 표현해 놓은 것도 그렇고, 확실히 드레이크가 과거의 기준이지만 좋은 도핑 아이템을 모두 가지고 있는 거 보니까 얘 자체가 꽤나 큰 비중이 있는 몬스터였네요. 비주얼도 어쨌든 약간 드래곤 그런 용족이잖아요. 어, 이글크루 첫 득템입니다. 그렇게 사냥한 지 이십오 분이 지나는 시점. 어? 금비. 아, 나이스. 역시 금방 나오죠. 이 확률이 영 점 영육 퍼센트니까 가볍게 클리어 해주고요. 나이스 나이스. 그렇게 금비 파밍은 손쉽게 마무리됐고 이제는 고드름을 파밍하러 이동해보겠습니다. 고드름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몬스터인 바로 콜드아이. 지금부터 콜드아이를 잡으러 신전으로 가보겠습니다.
신전의 입구에 도착했습니다. 이곳은 콜드아이가 굉장히 많이 나와서 고드름 파밍엔 최적의 장소입니다. 타우에게 높은 확률은 아니지만 뇌전까지 노려볼 수 있는 장소죠. 도착하자마자 히말라야 산맥의 눈보라처럼 몰아치는 콜드아이 떼를 보며 왠지 오늘은 잘 풀릴 것 같은 예감에 기분 좋게 사냥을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그때는 몰랐습니다. 이 순조로움 뒤에 무게감 있는 시간이 기다리고 있을 줄은요. 콜드아이 드랍템은 제가 노리는 고드름이랑 다크본인 상업 정도 노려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와, 여기 확실히 메이플 근본 보스 주니어 발록이 살고 있는 저주받은 신전 입구답게 맵에 신경을 쓴 게 많이 느껴집니다. 그리고 제가 잡고 있는 콜드아이는 주로 와일드카고나 타우로마시스 스피어 이런 준보스급 몬스터들이랑 같이 등장한다고 하더라고요. 약간 센 캐 옆에 좀 깐족거리는 그런 애들 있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이네요. 사냥한 지 십 분 만에 첫 득템인 이글크루를 시작으로 말로만 듣던 핑크 꼬깔콘이 이십 분 만에 세 개가 나왔습니다.
와, 장비 진짜 잘 나오네.
그렇게 한 타임 파밍하는 동안 정말 많은 장비템이 쏟아졌습니다. 이제 한 시간 지났는데 장비창이 벌써 꽉 찼네요. 조금 하다가 정비하고 와야겠네요. 아이고, 아이, 어, 뭐지? 일단 사우나로 들어와서 장비 다 판매해주고요. 다시 신전으로 왔습니다. 아 맞다, 고드름만 생각한다고 도핑약을 깜빡했네요. 일단 다시 파밍해볼게요. 약 두 시간 삼십 분 경과. 수많은 장비들이 나왔지만 고드름의 모습은 볼 수 없어서 장소를 한번 이동해봤습니다. 선발대 전사분들의 땀냄새가 느껴지는 일명 콜팟이라고 불렸던 장소인 또 다른 길로 와봤습니다. 그러나 젠량은 충분했지만 지형이 표도와 맞지 않아 다시 신전으로 이동했습니다. 그렇게 다시 시작된 장비템의 향연. 한참 파밍을 하던 와중에 뭔가 낯익은 닉네임이 보였습니다. 규동석? 뭐지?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선생님, 저희 어디서 본 적 있지 않나요? 일단은 내전도 다 써서 정비도 할 겸 마을로 갈게요. 아, 저분 너무 궁금해서 안 되겠어요. 일단 개미굴에 있으신 것 같으니까 찾아가 볼게요. 어... 아, 누군지 잘 모르겠는데? 이십사 매지션? 아, 잘 모르겠는데?
아, 일단 헤이랑 메소업 드리고 그냥 가야겠네요. 알고 보니까 얼마 전에 그 월비랑 나무팽이 파밍하러 가는 길에 만났던 뉴비분이시더라고요. 엘리니아에서 앱을 쓰시다가 이제 개미굴에서 매지클로를 듬직하게 사용하시는 모습을 보니까 괜히 뿌듯했습니다. 그렇게 다시 신전으로 돌아와 반복적으로 나오던 아이템들만 나왔고 심지어 고드름과 확률이 같은 다크본인마저 자주 등장했습니다. 지루하던 와중 주문서가 떠서 제 도파민을 채워줄 수 있나 했지만 그렇게 다섯 시간이 경과했고 정비를 한 뒤 고드름과 확률이 같은 다크본인이 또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무래도 번개 한 방 맞고 다시 정신 차려 보겠습니다. 이번엔 타우에게 첫 득템을 시작으로 그리고 사냥 시작 전 우려하던 부분이 현실로 일어나는 순간이었습니다. 칠십삼 퍼센트에서 시작했던 제 경험치는 어느새 구십구 퍼센트가 되었고 여섯 시간 파밍 끝에 레벨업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점점 오기가 생긴 저는 더욱 열심히 콜드아이를 잡았습니다. 한 번에 두 개가 나오기도 하고 아까 봤던 아이템들이 계속 나오던 와중에 그냥 괜히 옷 한번 바꿔 입고 사냥을 하던 그 순간 고드름과 확률이 같은 다크본인이 또 나왔습니다. 그렇게 오 다크본인을 경험하고 총 아홉 시간을 파밍했지만 아직까지 고드름의 모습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잠시 환기도 시킬 겸 리프레로 가서 득템한 장비도 팔고 경험치 쿠폰을 써서 레벨업도 해줬습니다. 눈덩이 때도 그렇고 얼음 속성 표창들이 저를 좀 힘들게 하네요. 이번에 고드름 파밍에 성공하면 다음 토비 파밍은 그루핀을 생각하고 있거든요. 제가 메렌에서 가장 좋아하는 몬스터이기도 하고 확률도 영 점 영일 퍼센트로 높더라고요. 근데 얘가 고드름도 드랍하거든요. 그래서 동시에 파밍할까 하다가 그래도 순서대로 하는 게 보시기에 더 재밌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진행했는데 설마 고드름 파밍 완료하고 가자마자 바로 고드름 나오고 뭐 이러진 않겠죠. 그렇게 다시 시작된 득템의 향연. 이번 타임은 신기하게 다크가디언이 자주 등장하였습니다. 제가 만약 다크가디언을 파밍해야겠다 생각했다면 다크가디언이 이렇게 자주 나왔을까요? 하는 의문이 들었습니다. 오, 타우로 렙업몬 채운 것 같은데요? 이거 스피드 퀴즈 한번 도전해볼게요. 저는 도감 없이 갑니다. 아, 이건 너무 쉽다. 파란 달팽이. 메렌에 이런 사람이 있었어요? 저는 그렇게 스물다섯 문제를 맞췄습니다. 자자, 이럴 시간이 없습니다. 그렇게 꽃갈 모자가 연속으로 등장했고 잠시 정비하러 사우나로 왔습니다. 시원해 아저씨도 이제 내 질리겠다. 여러분 혹시 이 득템들이 아까 썼던 장면을 다시 사용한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계실까봐 말씀드리는 건데 차라리 그랬으면 좋겠네요. 이 순도 백 퍼센트 제가 득템한 겁니다. 조금만 기다리세요. 그 녀석 곧 나오니까요. 그리고 기다리기 지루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자, 가봅시다. 다음 타임. 파밍 열두 시간째. 늘 보던 아이템들만 나와서 큰 감흥 없이 파밍을 계속 이어가고 있었고요.
지금 녹화 시간 보니까 열다섯 시간째고요.
쉽지 않네요. 영 점 영팔 퍼센트. 확률을 만만하게 봤던 제 자신을 반성하게 되네요. 일비도 아니고 겨우 고드름 하나 때문에 열다섯 시간째 별 기대도 없이 파밍을 하던 그 순간 고드름이 떨어졌습니다. 하, 드디어. 와, 진짜 파밍은 그 아이템에 대한 욕망을 버리는 것도 아니고 그냥 잊어버리는 순간 등장을 하는 건가요? 과정이 어찌됐든 결과적으로 고드름 파밍에 성공했습니다. 이제 두 개 남았습니다. 다음 주 나허밋의 표창 파밍 마지막 편이 공개됩니다.